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LIG 넥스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방송, 방송을 해드리겠는데요. 이 업체는 대표적으로 이제 금성정밀해가지고 예전에 그 1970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자주국방 해서 유도미사일 유도탄을 만들려고 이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나이키니 호크니 이런 그 첨단, 그 당시에는 그 첨단 미사일들을 미국이 그 판매를 하면서 여러 가지 기술 협조를 잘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독자적으로 우리가 이런 무기들을 못 만들고 계속 수입해서 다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한참 70년대 이제 중화공업 중심에 수출을 많이 하긴 해서 수출을 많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수입이 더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 사업, 이제 중화학 입국, 그래서 이제 중화학공업을 처음 키우던 때라 이 무역 적자가 어마무시했어요. 여기다가 무기 수입까지 하니까 그 무역 적자가 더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무기만큼은 우리가 독자적으로 만들어서 자주 급반할 수 있게 해야 이 수출에도 부담이 안 되고 국가경제 전체적으로도 이 수출 사단이 맞겠다 해가지고 재벌들한테, 그때 당시 이제 재벌그룹들이죠. 근데 이 각각 이 방산을 한 분야씩 맡긴 겁니다. 그때 이 LG가 잘하는 게 이제 금성이 잘하는 게이 전자제품 쪽이니까 이 고도의 이제 전자제품들이 많이 들어가는 유도무기를 한번 만들어봐라 유도탄을. 그래서 이 LG n e x o n 그 옛날에 금성 정밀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금성비이 업력이 꽤 오래된 회사입니다. 이게 하루 아침에 뭐 LG n e x o n 이 LG 그룹은 이제 계열 분리 나가면서 하루 아침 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옛날 금성사 시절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오래된 그 업력을 갖고 있고 그만큼 연구가 축적이 돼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유동무기라는게 비싼 이유가 그 수량 자체도 많지 않지만 이게 굉장히 정밀하고 또 기술적인 축적이 필요한 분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에라즈넥스원 같은 경우는 그러한 기술적 축적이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따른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그 비싼 무기를 만들어서 판매를 할때 외국의 수출. 그러니까 이루, 한국의 유동무기를 수입해가는 국가들이 믿고 사는 겁니다. 왜냐면, 워낙 이게 뭐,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번 발사를 하면, 그냥 소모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발사하기 전까지는 이게 실제로 그만큼의 이제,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신뢰하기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사는 쪽에선. 비싼 것만큼, 신뢰도에서 이제, 그, 평소 때이 나라가 아니면 또이 기업이 갖고 있는 신뢰도가 있지 않으면, 이 구매까지 연결되기 굉장히 어려운 무기가 유동무기입니다. 근데 이 LIGNEX1은 뭐 아는 대로 이제 이 여구 업력이 오래있고또 우리나라가 국군이 이 LIGNEX1이 만든 유동무기들을 사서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발사를 하고 있고 그 발사를 하면서 이게 무작위로 그 생산돼서 재고로 갖고 있는 무기 중에 무작위로 골라서 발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실패가 나오면 그 전체 물량에 대해서 전수 조사를 하기 때문에 판매 후이 as 서비스에 대한 비용이 많이 들게 되죠 하지만 지금까지 l i 이진넥스원이 만들어서 그 우리나라 방사청에다 수출을 해가지고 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무기 중에 매년 테스트 발사를 해서 실패한 적이 없어요 그만큼 무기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l i 이진넥스원에 대해서 중동 국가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무기 발사를 보고 이뭐 패트어트나 미국 미사일과 비교했을 때 가격이 반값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성능이 그 가장 최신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패트리어트보다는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서 사는 거죠. 최근 들어 가장 최근에 만드는 게천공2인데천공2 같은 경우는 중거리, 그러니까 그 지상으로부터 중거리 한한 한 20km, 40km 요 중간에 이 들어오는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격파할 수 있는 그런 무기예요. 굉장히 좀이 사거리가 있는 무기죠. 그리고 이제 이, 천궁 같은 경우, 원도 괜찮은 무기입니다. 그리고, 이 천만이 신궁이니, 특히 신궁 같은 경우는 이 개인, 휴대용 무기이기 때문에 개인이 운영할 수가 있고, 이거를, 그, 뭐, 말 그대로 이제 드론이나 이런 걸 잡을 때는 이, 오히려 신궁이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것이죠. 물론, 이, 신궁은 주로 이제 그, 그런, 저고도로다 접근하는 저게 이제 전투기를 잡으려고 만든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호 복합 대공 화기도 이제 여기서 만들었고, 그거 외에 이제 형궁이니뭐비궁이니 이런 유도탄, 그러니까 그 탱크를 잡는 무기죠. 우리 형궁 같은 경우는 이 대전차 유도무기로 아예 처음부터 개발이 된 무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다음에 그 항공기에서 그 장거리, 중장거리로 해서 이제 적을 타격할 수 있는 타우루스용 이게 이제 우리가 개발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얼마 있으면 개발이 완료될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타우루스 독일의 타우루스의 무기, 미사일을 사올 필요 없이, 우리가, LIG 넥스원에다 그냥 주문하면 됩니다. 그럼 곧바로 배달해 주는 거죠. 그만큼, 이 LIG 넥스원은, 우리나라 방산과, 우리 국군의 이제 방산과 그 밀접하게 성장을 해왔고, 그리고 뭐 여기서 만든 거지, 현무, 현무 1호 1기부터, 뭐 현무 1, 현무 2, 현무 3에서 현무 5까지 가면, 말 그대로 이제 그 핵무기급의 무기라고 말을 들 정도로 탄두가 엄청 커지는데요. 미국과의 미사일 협정이 이제 그 거리 규제를 이렇게 다 사라져버리니까, 엘라이즈 녹스전이 그판 벌어진 뒤에서 만날라다닌 겁니다, 진짜. 이 천공초도 그렇고, 이 현무, 현무 3부터인가요? 이 사, 거리가 600km 풀려버리니까, 순식간에 그냥 1 0 0 k m 짜리 만들어버리잖아요. 이게 그 3000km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 그 한반도에 쏘면, 중국의 베이징까지도 다 사거리에 들어갑니다. 일본, 도쿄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되면 중국이나 일본이 함부로 한국에다 까부기는 어렵죠. 왜냐면 자기네 수도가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해서 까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에라인 넥스원이 무기는 참 무서운 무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 무기들을 거의 대부분 다 우리 국군이 사용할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수출, 그러니까 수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죠. 지금 실제로 천궁투 같은 경우는 사우디아 아라베유니티에 굉장히 비싼 값인데도 팔렸습니다. 조단위로 팔렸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게 되면 2.5인치 유동무기 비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 적의 작은 무인보트들이나 이런 것들이 접근할 때 이것들을 파괴하는 건데요. 아직 미군은 이 무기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싼 무기, 미사일로 이걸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교환비가 안 맞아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비군을 보고 그 미군이 아예 그 비공을 사다 쓰는 게 어떻겠냐는 말까지 내부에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로 개발할 때 개발비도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미국은 이제 개발비 자체가 엄청 많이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냥 엘리진 넥송 거를 그 수입을 해서 미군한테 무장을 시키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1분기 실적을 보시기면 전반적으로 이 정밀 타격 무기 쪽에서 이제 46%까지 매출이 늘어나는 걸볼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실적들이 꽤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그게 지금 전체적으로도 꾸준히 좀 실적인 분기하고 온기를 비교해서 그렇지 온기도 지금 1조 1000억 1조 2000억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방위사업청 이쪽이 우리 주 고객사죠. 우리 국군을 무장시키는 데입니다. 그리고 기타 거래체가 이제 발굴 말 그대로 이제 해외 수출을 하는 쪽이죠. 그리고 아직도 수수장구가 1분기 때 2288억 정도 쌓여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분기 요번 1분기를 정년 분, 1분기와 비교했을 때 매출 외형도 늘어났고, 영업이익도 확실히 늘어났고, 단기순이익도 늘어나서 확실히 LIG 넥소는 1분기 때, 말 그대로 이제 그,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준 거죠. 그리고 최대의 특수관계 38.21%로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5% 이상 주주가 국민연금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이게 9.97%로 나왔지만, 가장 최근에 발표한 국민연금에 꼽으면 10%를 다시 넘겼어요. 그래서 10%를 넘기면서 이 관련된 보고를 마지막에 5월 23일 날한 겁니다. 그리고 6월 달 들어와서 아직 국민연금의 지분 변동에 대한 뉴스가 없는 걸 봐서는 지금 여전히 10%대 지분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요번에 대포병 탐지레이다에 대해서 또 방사청에서 수주를 했고요. 이건 우리 국군에 대해서 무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궁유조탄도 요번에 그 방사청에서 발주가 나왔어요. 이 말뜻은 지난 전정부에서 윤석열 정부에서 미군 무기를 많이 사주면서 방사청이 이러한 우리 국군을 무장시켜야 될 발주들을 못했어요. 돈이 없어서 그런데 이 윤석열 정부가 이제 탄핵으로 사라지니까 곧바로 이제 국군을 다시 재무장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방사청 쪽 발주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이 엘아이진 엑스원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해외 수출이 없더라도 방사청의 그 방산 이 발주만으로도 충분히 실적을 할수 있는 상황이 온 것이죠. 그래서 최근 외국인 지분이 31%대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최근 들어 다시 또 외국인들이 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건 주가가 피크 65만원 찍고 내려왔기 때문인데요. 그런데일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라이즈넥슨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 83만원 정도가 적정 주가로 나옵니다. 근데 이 83만원까지 못 미치고 밑으로 내리는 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정부 내에서 가장 큰 고객 사인 방사청이 발주를 많이 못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게 이국내 그러니까 내수죠. 내수 조 방사청 발주 물량이 꽤 일정 부분 나와주고 그러면서 수출을 늘려가는 전략이었는데 방사청 물량은 안 나오고 수출만 갖고도 이 정도 실적을 해버린 겁니다. 그 대단한 거죠. 근데 요번에 올해부터는 이제 방사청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면 입쪽 발주가 나오면 내수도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넥, 에라이 넥손 같은 경우는 우리 그동안 지난 3년 동안 그 내수가 부족했던 부분을 한꺼번에 이제 채워가면서 이 해외 그 수출도 함께 늘려갈 수 있는 특히 요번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이 미사일 전쟁 보면서 이란의 무사일 전력이 대단하다는 사실을 중동국가들이 알게 됐어요. 더더욱 아, 사우디나 아랍에브리트 이런 쪽은 이 방산 무기를 더 강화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라이 넥스원에 대해서 이 추가적인 발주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충분히 에라이즈 넥스원은 지금 위에서 한 당에 더 점프업을 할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회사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